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1년 8월 27일 금요일 주말장이 됐습니다. 어제 뉴욕장은 지금 어제 또 오늘까지 잭슨홀 미팅에 관련된 어떤 내용 때문에 거의 보합장으로 시작해서 보합장으로 끝났습니다. 오늘 역시도 마찬가지로 잭슨홀 미팅이 끝나고 나서 오늘 새벽 한 2시, 3시 정도 되겠죠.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있고 난 이후에 상황 반응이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여튼 어제 오늘 아침에 들려오는 어떤 그 뉴스 같은 경우는 테이퍼링을 연내해야 된다, 뭐 이런 주장인 것 같아요. 그거는 나중에 시황 설명드릴 때 말씀드리기로 하고, 자, 국제 시세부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트로이 온스당 골드입니다. 1795불 73센트, 1g당 57불 73센트, 1kg당 57,734불 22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1온스당 1800불대를 찍을 것이냐 못 찍을 것이냐, 그게 관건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과적으로는 어제 1799불, 98불까지는 갔어요. 결과적으로는 1800불은 못 찍었다. 요게 어제 국제 시세의 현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29만 1,000원, 팔 때가 27만 2천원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kg 소비자 가격, 1kg 바입니다. 골드 1kg 바의 소비자 가격은 7,797만 1,000원에 오늘 아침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를 보겠습니다. 실버 국제 시세 23불, 1트로이 온스당 23불 59센트, 뭐 23불 60센트 정도가 되네요. 어제 역시 실버도 24불대를 뛰어넘을 것인가 라는 곳에 포인트가 맞춰졌는데 결국은 뛰어넘지를 못했습니다. 23불 86센트 정도에서 어제 다시 조정을 받은 그런 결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3,790원, 팔 때가 3,200원. 예. 그 다음에 1kg 바의 소비자 가격은 104만 8천원에 오늘 아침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제 미 증시는 하락을 했습니다. 미 증시는 하락을 했는데 뭐 원인은 이제 아시겠지만 뉴스를 봐서 다 아시겠지만 아프간 그 리스크, 어제가 아프간 사태 공항, 카불 공항 주변에서 이제 폭발물이 터져서 인명피해가 거의 80명 정도 된다 그러죠. 미군도 사상자가 있다라고 그렇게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거기에다가 잭슨홀 미팅에 이제 오늘 미팅 결과에 주시를 하면서 증시는 거의 4일 만에 하락을 한 그런 케이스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 달러는 어제 반등을 했습니다. 반등을 해서 다시 93포인트대로 올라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역시 달러가 오르면서 유로화는 바닥을 쳤고, 은선물 시장도 어제 하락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과정들이 어제 좀 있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골드는 어제 그 1800불대를 찍을 수 있었는데 왜 못 찍었는지 조금 아쉽습니다. 아쉬운데 그래도 거의 1798불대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미 국채 수익률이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1.341, 어제가 1.342였는데 0.001이 빠졌습니다. 1.341에 오늘 국채 수익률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선물시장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골드, 실버 상품거래소 시장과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지금 하락 조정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아침에 비트코인이 그 49,185불까지 상승했는데 오늘 아침에는 거의 2,000불 정도가 떨어졌네요. 예. 2,000불 정도가 어제 상승을 했는데 반대로 어제 2,000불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47,313불. 예, 비트코인이 47,313불이고 이더가 3,124불입니다. 소폭 조정을 지금 비트코인 쪽도 코인 시장도 조정이 들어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에서 가장 큰 어제 이슈 뉴스는 금통위 우리 기준금리가 0.25포인트 인상이 됐죠. 이제 연 0.75포인트입니다. 0.25포인트가 기준금리가 인상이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계 부담은 좀 더 갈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한국은 이미 테이퍼링이 시작이 됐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우리 이제 우리 한국의 실물을 들고 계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영향권을 받지 않겠냐, 요렇게 보여집니다. 국제 시세가 크게 변하지 않는 이상은 국내 시세도 큰 영향 없겠지만, 어쨌든 간에 금리가 인상이 되고 여러 가지 그렇게 되면 증시가 하락을 할 것이고, 증시가 하락하게 되면 전반적으로 금융시장이 좀 저조해질 것이고, 골드 가격은 반대로 이제 이럴 때는 안전자산으로 상승을 해야 되는데, 지금 비트코인이 코인 시장이 워낙 좀 강세 쪽에 들어있고 달러가 강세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hedging의 어떤 기능 쪽으로는 돌아오기가 쉽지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제 이제 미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왔죠. 5주째에 상승을 했습니다. 4주째 하락을 했는데, 실업수당 청구가 35만 3천 건, 5주 만에 소폭 증가를 했다. 그동안에 계속 하락을 했었죠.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지금 현재 피크로 상황을 놓고 보면 그렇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해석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크게 상승하지는 않았지만 지금 델타 바이러스, 변이 바이러스의 어떤 유행, 지금 하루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16만 명 정도 확진자가 나오는 과정에서 이 35만 3천 건 청구는 나쁘지 않은 결과다, 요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상황들은 지금 현재 잭슨홀 미팅 때문에 모든 것이 그쪽으로 다 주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댈러스 총재, 캔사스 총재, 세인트 이 총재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은 강력하게 테이퍼링을 빨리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죠. 역시 이제 어제부터 회의가 들어가면서 그런 얘기가 언론에 많이 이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투표권이 없어요. 예. 투표권이 내년부터 있답니다. 그게 어떤 내용인지는 모르겠는데, 특히 이제 댈러스, 캔사스 이런 쪽의 총재들은 지금 이제 투표권이 없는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과감하게 테이퍼링을 해야 된다, 어떤 이런 내용으로 지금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여러 가지 이제 그 추측된 내용은 이번 잭슨홀 미팅에서는 디테일하게 이 테이퍼링에 대한 내용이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게 지배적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테이퍼링을 해야 된다라는 차원의 언급이 이루어질 것 같고, 오히려 9월달 FOMC 회의에서 정확하게 언제 어떻게 하겠다라는 가이드라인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지금 잭슨홀 미팅에서는 테이퍼링이 필요한 부분 정도의 언급이 이루어질 것 같고요. 오히려 테이퍼링의 스케줄은 9월달 FOMC 회의 이 내용에 따라 거기에 정확한 스케줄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제 방송 계속 들었으면 그런 내용 충분히 인식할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 뭐 내용은 잭슨홀 미팅 외에는 굉장히 우리 한국에서는 이제 금통위에서 어제 0.25% 금리 인상한 것과 그 다음에 모든 이슈가 금융권은 지금 이제 잭슨홀 미팅 쪽에 모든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뭐 특별한 어떤 이슈가 내용이 뭐 경제 쪽으로는 없어요. 거의 뭐 이제 태풍 오기 전에 저 태풍의 강도가 어느 정도냐를 긴장하고 있는 그 태풍 뉴스를 이렇게 듣고 있는, 바람이 조금 살랑살랑 부는 그런 어떤 상황, 금융권 전반이 지금 그런 상황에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역시 이제 골드 실버 시황은 어제와 비슷한 패턴이 가지 않겠냐. 특히 주말장이기 때문에 잭슨홀 미팅이 결과가 나와야 어떤 내용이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어제 마찬가지로 골드는 1800불대를 찍을 것이냐라는 부분이고, 실버는 23불대를 올라올 거냐, 24불대를 찍을 것이냐, 이게 이제 전반적인 오늘도 포인트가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연일 이 테이퍼링에 관련된 뭐 여러 가지 그 내용이 나오고 있지만 뭐 내용은 똑같은 것 같아요. 뭐 비둘기파, 매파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뭐 비둘기파고 매파고 간에 <laughs> 잭슨홀에서는 테이퍼링을 해야 된다는 건 맞는 거죠. 지금 이제 유동성을 너무 많이 풀어놨기 때문에 조금 조정할 필요는 당연히 있는 것이고요. 미국 집값이 저렇게 천정부지로 오르는 것은 미국 지금 채권을 갖다가 계속 부동산 채권을 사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뭐 어떤 그 내용이 이제 잭슨홀에서 결과가 나온다면 그 이후에, 그러니까 오늘 새벽 2, 3시 이후에 방향이 설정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확실한 포인트는 9월달 FOMC 회의가 끝나고 난 다음에 정확한 내용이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뭐 오늘은 잭슨홀 미팅에 관련된 모든 포커스가 글로 맞춰지면서 다른 이슈 웬만한 거는 다 묻혔어요. 우리 한국에서는 어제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금리를 0.25% 인상해서 이제 연 0.75% 금리가 지금 이제 <clears throat> 결정이 됐다. 그게 이제 전반적인 뉴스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역시 골드 실버 시황은 어제 마찬가지로 오늘 1800, 골드는 1800불대, 예, 온스당, 실버는 24불대를 회복하느냐, 요게 오늘 키포인트 같습니다. <clears throat> 벌써 이제 주말이 됐네요. 날씨가 조금 시원해, 아침 조석으로는 좀 시원해졌죠. 예, 낮에는 그래도 아직 덥습니다. 어제도 엄청나게 더웠고요. 건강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코로나 개인 방역 잘 하셔가지고 모두 무탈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2021년 8월 27일 금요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 좋아요, 구독, 알림을 꼭 누르셔서 골드 실버 투자에 도움이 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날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모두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